어떤 식으로 좀 표현하고 좀 그 맛을 살리기 위해서 좀 따로 노력하시는지. 보라 씨 같은 경우에도 원래 실력보다는 또 못 부르셔야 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완전 연습생이니까 뭔가 하자가 있으니까 데뷔를 못하는 게 아닐까라는 설정이 아닐까 싶은데 일부러 못 부르는데도 나름의 스킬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. 좀 그, 그러니까 은지 씨 같은 경우는 점점 향상되는 실력이 있어야 될 거고, 보라 씨는 뭔가 안 풀리는 뭔가가 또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을 어떻게 좀 노래로 표현을 하고 계신지 여쭤보겠습니다.
어, 일단 트로트 연습에 있어서는요, 평소에 좀 많이 들으려고 노력을 하고 드라마에서 춘희한테 어울릴 수 있는 트로트가 또 어떤 게 있을까 찾아보기도 하고, 어, 굳이 트로트가 아니지만 조금 각색해서 트로트로 부를 수 있는 게 없을까 계속 찾아보고 듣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선배님들이 부르신 그런 기교 같은 것들을 따라할 수 있고, 네, 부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워낙에 부모님께서 트로트를 좋아하셨어서요. 그래서 드라이브를 할 때도 평소에 엄마가 집안일 하실 때도 계속 꾸준히 들었었던 게 트로트였어서 트로트는 아마 이미 저한테 익숙해져 있었던 장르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저한테 있는, 어, 트로트의 느낌을 최대한 살려서 녹음을 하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